지난해 미성년자를 간음 및 성폭행한 혐의로 물의를 일으킨 방송인 고영욱이 다시 미성년자 성추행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
고영욱은 십이월 일일 십삼 세 여중생에게 접근, 자신의 차량에 태운 뒤 성추행한 혐의로 피소됐는데요. 이에 고영욱은 삼 일 오전 서대문 경찰서에 자진 출두해 조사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조사를 마치고 경찰서를 나선 고영욱은 모자를 쓰고 목도리를 얼굴로 가린 채 급하게 발걸음을 옮겼는데요.
잠시만요.
취재진의 질문에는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.
이건, 이건 아닌 것 같아요.
고영욱은 지난 사건과 마찬가지로 모든 정황을 인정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하지만 고소인은 자신이 중학생임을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고영욱이 성추행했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경찰은 씨씨티비에 고영욱과 피해자가 찍혀 있는 건 맞지만 그것을 근거로 성추행했는지의 여부를 판단할 순 없다고 밝혔는데요. 고소인과 고영욱의 진술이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는 가운데 향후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
잠시만요.